수오빠, 수오빠.
야!
우와. 안녕. 저는 오늘 언니랑 언니 남자친구랑 그 다음에 서희랑 이렇게 캠핑장에 놀러 왔답니다. 지금 막 도착해가지고 이제 막 세팅을 하고 있어요.
미안해.
저도 도와줘야겠죠?
너무 예쁘 진짜 해보고 싶었어.
이거 왜 근데 휘었어?
불에 내가 달궈졌어. 지적하지 마.
그런 거 모르는 척 하라고.
나 지적할 거다.
지적하지 마.
나는 여기 앉아가지고 시어머니처럼 지적할 거다.
지적하지 마.
지속하지 마. 수오빠, 수오빠.
너무 캠핑 감성이랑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원터치 텐트 킬까 말까, 자기.
켜주세요,
그냥 일단 하자.
켜주세요.
켜주세요.
어.
켜주세요.
원터치 텐트.
우리 언니가 그렇게 돈으로 사서 모은.
빰빰빰빰빰.
우와! <laughs> 텐트 생겼다, 우와. 근데 저기 누우면 입 돌아가겠는데요?
선생님, 제가 다 알아서 가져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이게 안 좋은 게 뿌리는
이쪽에 닦아?
그거 내 거 아니야?
맞아.
와, 생각해보니까 언니 빌려주고 못 받은 게 되게 많구나.
맞아, 이것도 네 거야. 야!
식탁보 같다, 매트도.
안에다가 깔아주세요.
예.
아, 그러다가 이제 좀 술 마시고 피곤하다 그럼 저기서 자는 거야?
하자 그러면은 딱 둘씩만 가서 눕는 겁니다.
아,
둘씩만.
왜요?
참나.
저 그냥 다 같이 4명 들어가요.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이런 더러운 짐이 많잖아? 그럼 캠핑러의 감성이 완전 깨지거든? 그런 거 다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럼 어떡해. 캠핑 감성 지금 되게 깨지는데요, 저기 맛사과?
아, 보여주지 마! 이런 거는 지금 아직 다 셋업이 안 됐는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생각해. 민우, 여기 네.
와, 서희의 첫 캠핑을
좋다!
와, 저 진짜 생애 첫 캠핑이야.
박서희, 그니까 캠핑을 위하여.
너무, 야야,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동이야.
아!
맛있다.
아, 안에 조금 더 있어야 돼.
맛있어.
이거 뿌려서 드셨는데 조금밖에
언니 어머님 표예요?
뭔가 할머니.
캠핑 이런 맛 하는구나.
사람도 없어서.
한가하니까 그냥 여기였어.
나도 한가한 게 더 좋아.
나도 너무 마음 편하잖아요.
그냥 오늘 할 일이 먹고 마시고 쉬는 거잖아.
맞아.
자, 저희 고기 다 먹고 지금 볶음밥 먹고 있습니다.
야, 너 아까 고기 먹는 거 찍지도 않았지?
나 찍었는데?
아, 그랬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뭐 아까 다 오프닝 다 했어. 뭐 안녕을 하고 있어.
아, 그래. 나는 내가 막 찍힌 줄도 오늘 모르고 그렇게 찍혀가지고 막 아까 막 설치할 때 찍혀가지고.
나도.
<laughs> 취했죠?
나 취했나봐.
취했어 지금. 근데
<laughs>
설치할 때 지켜가지고.
우리 지금 몇 시지?
내가 나 술은 안 취한다고 말했는데 나 취했나봐.
근데 나도 살짝 알딸딸한 것 같기도 해.
그치?
진짜로? 난 괜찮은데?
나 지금 와인 좀 마시니까 우리 지금 12시 41분.
우리 근데 12시.
아, 저
역시.
시간이 너무 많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취하기엔 너무 많은 시간들이 있어.
갑자기 나 박수한테 지적할 게 있는데 박수의 설명충이야.
뭐요?
왜?
뭐, 왜?
그러니까 흔한 초보 브이로거의 실수. 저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가고 있는 중이고 지금 무엇을 할 것입니다. 다음 샷. 저는 지금 어디에 도착했고 무엇을
왜요?
맞아, 맞아.
했고 계속 설명하는 거야.
<laughs> 궁금할 수 있단 말이야.
자기가 뭘 하는지를.
아니, 근데 얘도 되게 설명충이야.
저는 지금 남자친구랑 무엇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누구를.
나보다 더했어, 언니는. 생각해보면.
그니까 자기도 되게 설명.
지금 여러분 말하면서 막 저희는.
그러니까 나 브이로그 잘 안 하잖아.
<laughs>
이거 소야, 이거 밥 섞을까?
그치?
좋아요.
네.
계속 언니도 언니 그때 디바걸스에 올라온 거 보니까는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그 대신 나는
설명충 장난 아니었어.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때는 감성.
되게 예쁜 척하면서 지금 남자친구가 아래에서 생일 파티 준비를 하고 있어요.
뭐?
이래가지고.
헤드 다 잘려가지고
나야 진짜.
막 <laughs> 얼굴 이만큼 나와가지고 막 지금 저희는 뭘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참나 참나 웃겨 죽겠네, 그치?
지적하려다가 더 혼나고 있어.
참나. 오랜만에 내 동생 위에 내가 각 한번 잡는다. 내가 진짜 너 내가 이 기술 스킬 잘 안 쓰는 거 알지? 녹화가 되고 있는 건가 본데? 이런 건 제발 풀 샷 같은 것 좀 하나 찍. 여러분 재밌나요?
네!
자, 재밌으면 모두 같이 소리를 질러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근데 <laughs> 그 와중에 하트 잘 못 그려. <laughs>
아, 지금 하트를 만들고 있는 거야?
예. 얼굴 아닙니다. 와우, 디테일 있다.
와우.
내가 한 거랑 너무 차이나. <laughs>
지금은 2차로 또 우리 오늘 계속 먹는 것 같아. 오늘 한 일이 계속 입에 넣고 마시고 그다음에 얘기하고 취하지도 않아.
또 먹고.
우리 지금 맥주를 몇 캔을 마셨는데.
이 사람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고 술을
<laughs> 그니까. 이거
야, 제니야, 이제 부대찌개 끓여야지.
마셔도 취하지 않아.
네?
음식은 네가 아니, 우리가 언제 삼시세끼 우리가 다 해주는 거니까 네가 이제 좀 해.
본인이 준비해왔어. 우리가 설거지 했잖아.
아, 그렇네. 그건 또 그렇네.
<laughs> 다음 요리로 또 우리 곰살 오빠가 해주는 감바스.
깜바스! 재료가 넘친다, 넘쳐.
이거 금방 먹을 것 같은데요?
야.
대기만 하면 금방 먹을 거야.
언니, 이거 와인을 하나.
파슬리까지. 우와.
위에다 이거 살짝 놓자. 이게 색감이 좋다.
우와.
김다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뜨거울 거야, 뜨거울 거야. 그래서
너무 맛있겠다.
마늘 달아. 맛있어.
새우 너무 맛있어. 살짝 더 매운 거 넣어도 될 것 같아.
맞아.
응, 같아.
짠.
우리 좀 전에 온 것처럼.
이제 시작인 것처럼.
<laughs>
지금 몇 끼냐 이거? <laughs>
너무 신기하다. 여기 약간 신비한 곳이야, 여기. 근데 먹어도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마셔도 마셔도 취하지 않는다.
<laughs> 이래서 어느 세월에. <laughs>
아, 저렇게 나오는구나. 내일 올게요, 그러면. <laughs>
아, 이제 많이 나오는구나. 아, 다행이다.
와, 완전 하이라이트인데요?
우와. 그러니까.
진짜. 되게 예쁘다, 그리고 이게.
그니까.
나 비엔나에서 먹어본 것 같아, 이거. 까사노바가 뭐 다녔던 카페인가? 뭐 거기서 먹어본 것 같아.
지난번에 나도 이걸 핸드폰
언니들이 면해.
응.
크림이 안 달아 하나도.
그냥 뭐 먹자. 그냥 뭐 새로운 맛이지 뭐.
진해야 돼 맛이.
그러니까
소주 드신 거 아니죠? <laughs> 회장님.
아유,
서희 회장님.
오늘 코스가 좋다. <laughs> 이 코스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좋다. 우리 자주 나와요.
이런 동호회 아줌마가 있는 것 같아. 모임 나가가지고 카페 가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진짜로 아가리카노로 시켰잖아.
너무 고급지고 좋다, 그죠?
아, 진짜.
아가리카노 최고네.
축하해.
좀만 더 줘 있어.
그치, 좀
아이, 총각이. 막. 총각이. <laughs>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이런 아줌마도 어디 있어?
있어, 있어. 있어, 꼭 있어.
인물도 좋고.
인물도 좋고.
우리 또 언제 모여요?
산악회 이러는 거 같아.
우리 언제 또 모여요?
근데 우리 안 데리고 오는 거 아니야? 초대를 안 해.
너무 좋은데.
둘이 다니자면서.
이제 어둑어둑해지고 이래서 저희도 정리를 하고 있어요. 짜잔! 다 정리 중이어서 저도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안 도와주면 또 언니가 막 뭐라고 하겠지. 야, 너는 오늘 와가지고 한 게 뭐 있냐? 막 이러면서.
이게 뭐 있나 모르겠네 아주.
한 게 뭐 있나?
그냥
넣기만 잘해, 넣기만.
한 거 오늘 술 마신 거요. <laughs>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맞아.
지금 되게 귀신같이 나오는데?
아, 이쁘다.
조금 섬뜩하긴 해, 언니.
섬뜩해, 지금 되게. 근데 뭐 어두워서 어쩔 수가 없어.
저희는 장소를 옮겨가지고 불멍을 하러 왔습니다. 불멍, 불멍. 너무 좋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뒤에 토요미스테리 하시는 분이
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안녕하세요, 정신과에서 박수입니다.
오늘 정말 하루 종일 너무 재밌게 놀고 있는 것 같아요. 마무리는 불멍이지.
불멍이지.
여러분들도 불멍 보여드릴까요? 그럼 제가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불멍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거 무슨 거저먹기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laughs> 근데
어? 더 영상에 스토리를 담아야지. 무슨 불멍을 보여줘.
여태 다 찍었잖아. 오늘 아침부터 찍었어.
더 촘촘하게 짜여진 브이로그 스토리를 내보내란 말이야, 이 자식아. 알았어?
여러분들 마지막 불멍 보시기 전에 오늘 제가 너무 즐겁게 보냈거든요. 그래서 이 모임을 2주에 한 번씩 만드는 거는 어떨까?
Yes. Yes.
떠들고 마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아서.
저기요, 저희 커플들 노는데 잠깐 저희가 불러드린 것 뿐이고요. 가서 놀으세요.
근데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너무 재밌게 해주시면 저희가 자꾸 질척될 수밖에
그니까. 맞아.
다른 사람이랑 가서 <laughs> 다른 사람이 더 재밌어.
없잖아요.
우리랑 놀지 마. 왜 이렇게 자꾸, 왜 이렇게 언니 오빠들이랑 놀려고 그러는 거야?
집착하게 만들어 놓고.
2주에 한 번씩 보자, 서희야.
2주에 한 번씩 시간 꼭 낼게요, 제가.
어. 어.
제가 지금 바쁜데 시간 꼭 낼게요.
<laughs> 그러면 불멍 보세요.
아, 색깔 진짜 예쁘다.
꿀이 좋으니까 자꾸 군고구마 내가 생각이 나네.
아까 고구마 샀어요.
고구마 왜 안 사왔니?
이거 잘못하면 화형식 가겠다.
아, 그래?
<laughs>
<laughs> 이거 너무 제니 화형식인가? 와, 대박! <laughs> 아, 역시 우리 개그로 끝나야 재밌지. <laughs> 제니의 화형식을 허용하겠다. 안 돼요! 아!